안녕하세요. 한 아티스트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은 마치 하나의 위대한 이야기가 완성되는 과정을 목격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이야기의 가장 극적인 순간은 아마도 애벌레가 스스로의 힘으로 고치를 찢고 나와 찬란한 나비로 다시 태어나는 바로 그 순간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이 사랑한 트로트 신동이라는 아름답고도 무거운 고치를 과감히 찢고 진정한 아티스트라는 이름의 새로운 날개를 펼치기 시작한 가수 전유진의 경이로운 변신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최근 20살 성인이 된 그녀가 밝힌 충격적인 결심과 그 첫걸음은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를 놀라움과 기대감, 그리고 약간의 긴장감으로까지 들끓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그녀의 결심은 무엇이며 이것이 그녀의 미래에, 그리고 K-트로트의 미래에 어떤 거대한 파장을 불러일으키게 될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으로 그녀의 용기 있는 도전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또한 새로운 날갯짓을 시작한 여러분의 아티스트를 지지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상품 링크를 통해 그 자랑스러운 마음을 직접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신동 꼬리표를 떼겠습니다. 전유진. 성인이 된 후 밝힌 충격적인 결심과 진짜 아티스트로의 첫걸음. 빛나는 왕관이자 무거운 족쇄. 왜 그녀는 신동이라는 꼬리표를 떼려 하는가? 트로트 신동. 감성 천재. 지난 몇 년간 전유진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이 영광스러운 수식어들이 따라붙었습니다. 이 꼬리표는 10대의 어린 소녀였던 그녀에게 대중의 엄청난 관심과 사랑을 가져다준 날개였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20살 성인이 된 지금, 이 찬란했던 날개는 역설적으로 그녀가 더 높이 날아오르는 것을 방해하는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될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신동이라는 프레임은 대중에게 타고난 재능만을 강조합니다. 이는 그녀가 현역가왕 두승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기까지 KTX 화장실 불빛 아래서 쪽잠을 자며 공부하고 새벽 3시 연습실에서 홀로 눈물 흘렸던 피나는 노력의 과정을 너무나 쉽게 지워버립니다. 또한 대중은 그녀를 슬픈 트로트 발라드를 구성지게 부르는 어린 천재라는 이미지 안에 가두려 합니다. 그녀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거나 자신의 나이에 맞는 밝은 감성을 표현하려 할 때마다 대중은 전유진답지 않다며 어색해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아역 배우와 신동 가수들이 바로 이 과거의 이미지라는 족쇄를 끊어내지 못하고 성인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실패하며 대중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갔습니다.
전유진 역시 이 중대한 기로 위에서 안주할 것인가 도전할 것인가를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충격적인 독립선언, 첫 자작 앨범 20살의 독백으로 세상에 맞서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가장 대담하고도 용기 있는 방식으로 자신의 족쇄를 끊어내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최근 그녀는 자신의 첫 솔로 미니앨범 발매 기념 쇼케이스 현장에서 다음과 같은 충격적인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신동이라는 이름으로 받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남들이 만들어준 이미지 속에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저만의 생각과 저만의 이야기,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저만의 음악이 있는 20살의 아티스트 전유진으로서 진짜 첫걸음을 내딛고 싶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첫걸음으로 세상에 내놓은 앨범의 제목은 바로 20살의 독백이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앨범에 수록된 모든 곡의 작사, 작곡에 그녀가 직접 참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들에게 곡을 받아도 모자랄 현역 최고의 스타가 기꺼이 그 안전한 길을 포기하고 자신의 미숙하고 날것일지도 모르는 내면의 이야기를 직접 세상에 꺼내 보이겠다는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결단이었습니다. 앨범의 장르 역시 전통 트로트를 완전히 벗어나 포크, 어쿠스틱 팝, 록 발라드 등 그녀가 실제로 즐겨 듣고 영향을 받은 다양한 장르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타이틀곡 유리성, 글래스 캐슬은 포크록 기반의 발라드로 신동이라는 화려하지만 깨지기 쉬운 유리성 안에 갇혀 살아야 했던 자신의 고독과 압박감을 노래한 곡입니다. 2번 트랙 포항의 밤바다는 어쿠스틱 기타 선율 위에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평범했던 시절에 대한 향수를 담담하게 풀어냈습니다. 3번 트랙 빈 연습실은 피아노 독주 위에 아무도 없는 연습실에서 홀로 느꼈던 불안감과 자기 의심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곡입니다. 이처럼 이 앨범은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 아닌 싱어송라이터 전유진으로 불리고 싶다는 그녀의 강력한 출사표였습니다. 엇갈린 반응과 전문가들의 극찬, 아이유의 길을 걷는 가장 위대한 승부수. 그녀의 이러한 파격적인 행보에 대중과 팬들의 반응은 처음에는 기대와 우려가 교차했습니다. 쇼케이스 현장에서 타이틀곡 유리성의 전주가 흘러나왔을 때 객석에서는 순간 당혹스러운 침묵이 흘렀다고 합니다. 그들이 알던 트로트 가수 전유진의 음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래가 진행되고 그녀의 진심이 담긴 개인적인 가사가 전달되자 그 침묵은 이내 깊은 공감과 감동의 탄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부 전통 트로트 팬들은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지만 그녀의 팬덤 텐텐을 중심으로 한 대다수의 팬들은 어떤 장르의 음악을 하든 아티스트 전유진의 도전을 지지한다. 드디어 그녀의 진짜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되어 기쁘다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오히려 더 폭발적인 반응은 냉철한 비평가들과 동료 뮤지션들 사이에서 터져나왔습니다. 한 유명 대중음악 평론가는 자신의 칼럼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전유진의 커리어에서 가장 영리하고 가장 용감하며 가장 위대한 승부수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안락한 왕국에 머물며 수십 년간 여왕으로 군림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그 길을 거부하고 자신의 음악으로 세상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훨씬 더 어렵지만 결국에는 더 멀리 갈 수 있는 진짜 아티스트의 길을 선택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제2의 아이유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제목으로 평가받는 이유다. 아이유가 팰리트를 통해 자신의 25을 노래했듯 전유진은 20살의 독백을 통해 자신의 20을 노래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의 영혼을 지킬 줄 아는 아티스트다. 심지어 한 유명 트로트 작곡가는 익명으로 솔직히 충격적이다. 우리 모두 그녀의 다음 앨범에 줄 곡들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녀는 스스로 곡을 만들어 세상에 나왔다. 우리 같은 프로듀서들을 긴장시키는 무서운 후배의 등장기라고 혀를 내둘렀다는 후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충격적인 결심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아름다운 애벌레의 허물을 벗고 싱어송라이터라는 이름의 새로운 나비로 날아오르기 위한 필연적이고도 위대한 과정이었습니다. 이번 앨범의 상업적인 성공 여부는 어쩌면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녀가 더 이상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신의 길을 만들어 나가는 주체적인 아티스트가 되기로 결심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현역가왕 9승을 통해 그녀는 이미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자작 앨범 발표를 통해 그녀는 이제 자신만의 철학과 이야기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실력과 철학, 그리고 서사까지 모두 갖춘 아티스트는 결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해지고 깊어질 것입니다. 트로트 신동 전유진의 시대는 이제 공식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목소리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노래할 위대한 아티스트 전유진의 시대가 새롭게 열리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아티스트로서 첫걸음을 내디딘 전유진. 그녀가 앞으로 자신의 노래를 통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기를 기대하시나요? 20살의 사랑, 혹은 정상의 외로움. 여러분의 기대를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위대한 아티스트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